안녕하세요, 꽃할미입니다. 김장하려고 이렇게 무종자 갖다 심었더니 밑둥은 안 들고 이렇게 열무로 자랐어요. 이 밑둥은 하나도 안 들고 이렇게 열무로 자라서 다 뽑아왔네요. 열무김치 담으려고. 한번 절거서 맛있게 한번 양념해서 담아볼게요. 이건 양파하고 마늘 갈은 거예요. 열무김치에는 액젓, 까나리 액젓 하나, 두 개, 세 개. 이 수저로 새우젓 한 숟가락, 고춧가루 하나, 둘, 세 개, 미원 조금, 이건 유수가, 열무김치에는 유수가가 들어가야 돼요. 설탕 넣으면 안 돼요, 여러분. 한번 비벼볼게요. 양파는 여기다 갈았기 때문에 그냥 열무만 넣고 이렇게 버물버물 할 거예요. 이렇게 다 절거져서 다 다듬어서 절궜더니 이렇게 잘 절거졌네요. 그래서 다 뽑아다가 지금 열무김치 그냥 담아서 먹으려고 담고 있네요. 동치미 담으려고 심어놨더니 하나도 안 커갖고 이파리만 왕성하게 자라서 열무로 됐어요, 이렇게. 그래서 열무김치 담는 거예요. 여러분, 열무김치는 빨갛게 안 해도 돼요. 김치 담을 때 양파서 갈아 넣으면 이 군죽 냄새가 안 나고 시원하고 맛있어요. 익으면. 그냥 썰어 넣는 것보다 갈아 넣는 게 김치 담을 때 좋아요. 여러분들 꼭 한번 갈아서 해보세요.
여러분 다 담아서 이렇게 완성됐어요. 열무김치 다 담았습니다. 여러분도 맛있게 담아서 맛있게 드세요.